자, 오늘은 하동을 찾아왔는데요. 저기 보시면 이제 지리산 보이시죠? <laughs> 안 보이신다 하시면 제가 드릴 말씀이 없고요. 저기 뒤쪽에 천왕봉 보이죠? 예. 자, 그런데 말입니다. 이 앞에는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고요. 여기 해발 고도가 한 사백 미터 정도 되고요. 자, 그리고 저 앞에 보면 태양광 패널이 쫙 진열되어 있습니다. 앞으로는 햇빛 농사, 바람 농사가 대세입니다. 아, 지금 신재생에너지 쪽을 우리가 드라이브를 걸 수밖에 없는 소위 알이백을 실천해야 되는 상황이 와 있고요. 예, 그래서 지금 전국 단위로 해서 앞으로 지금보다 한 오십 배, 백 배 정도의 예, 전력 생산을 신재생에너지 또는 재생에너지를 가지고 활용을 해야 됩니다. 어, 그런 점들을 생각하면은 이 유휴지, 휴경지, 놀고 있는 땅에는, 어, 태양광이나 아니면은, 어, 풍력 발전소가 설립될 겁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배추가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. 자란다는 표현이 조금 무식합니다만 어쨌든, 어, 이렇게 결구가 잘 되도록 둘러싸고 있는데요. 하늘색 끈으로 <laughs> 묶어놨는데 이 관절 다벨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은 드리지만은 이 상업적 가치는 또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이 결구가 되어야 또 판매를 하는데 유리합니다. 자, 하지만은, 어, 건강도 소위 관절 건강은 반드시 지키시기를, 어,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은 하동입니다. 하동의 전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